안녕하세요, 러브제이입니다. 메디치 알파벳 자수 길찾기, 이번엔 I자예요. A부터 저를 따라서 쭉 영상 순서대로 시청하신 분들은 이제 거의 제 가이드가 없어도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우리 순서대로 I의 차례가 됐으니까 I 찾아볼게요. 자, I를 보면 기둥이 가운데 있고 선들이 이렇게 있어요. 제가 이거 도안을 잡을 때 이런 H나 이런 아이들하고 폭이 같아야 더 글씨 배치하기가 편했을 것 같아서 I자도 엄청 심사숙고했답니다. 원래 I는 여기 위아래 옆에가 없잖아요. 근데 이거를 만드느라고 조금 고심했던 I예요. 그럼 I를 길 찾아볼게요. 자, I의 길은 시작점 한 요 정도에서 시작을 해볼까요? 이렇게 해서 스타트점 잡으시고 이렇게 한 땀씩 건너서 이렇게 갈 거예요. 얘 바깥쪽 선을 먼저 잡을 거예요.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왔죠? 그럼 이제 돌아가면서 만나는 아이들 해결해 볼게요. 여기서 이렇게 가서 얘 만났죠? 그러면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야죠. 그래서 여기는 갔다가 다시 되돌아와야 돼요. 되돌아오면서 이쪽 이렇게 이쪽 여기까지 갔는데 얘 가운데 중심선이 또 나타났죠? 그럼 얘를 내려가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다시 되돌아오세요. 그래서 이렇게 가서 여기 만났죠? 이쪽으로 가셔서 되돌아오시고 여기 해서 이쪽으로 내려오셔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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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오시다 보면 또 이 아이가 생기죠? 이렇게 갔다가 가서 여기 여기 이제 내려와야죠. 돌아와야죠. 이렇게 돌아와서 이쪽으로. 또 여기 만나주죠? 여기 갔다가 돌아와야죠. 돌아와서 이렇게 하면 I자가 완성이 된답니다. 너무 쉽죠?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주변에 선들을 만날 때마다 그 아이들을 해결하면서 돌아오시면 금방 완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럼 예쁘게 수 놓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